이거 실수한 사람이 딱밤 한 개씩 맞기.
흰색.
<laughs>
저, 저 진짜 저, 저 이마 구멍 나요.
님 딱밤. 초록색. 아이고. 저, 저 보라색. 아이고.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회사 같은.
<laughs> 벌레 벌레.
진짜, 진짜.
<laughs>
음.
거기 뭐
내가 바보인 거 아니지?
와, 이거 다, 다.
흰색 와주세요.
흰색, 흰색, 흰색.
<laughs> 아, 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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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저는 레드고
저는, 아, 저 그린이네요?
키키님은요?
퍼플.
에디님이 화이트구나.
네.
저 그린.
오케이. 코치예요, 이 사람이. 자, 저 자세히 보세요.
응?
어?
자기 색깔에 맞는 거에 가야 돼요.
아.
오케이? 빨강색.
빨간색.
어, 아니, 아니, 아니.
하얀색이 와야 되는데.
흰색, 흰색 얘 에디잖아.
빨간색
아,
오케이.
이쪽이구나. 오케이.
제일 앞으로 가라고요?
네네네, 그쵸.
음.
그리고 초록색 턴일 땐 초록색 알. 오케이. 보라색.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재미인데 이거를 먹으면 됩니다.
초록색?
아.
자, 이거를.
어떻게 먹으라고?
점프는 이.
음,
어떡해.
오케이.
음,
아셨죠?
음,
얘는 파워업이네요. 오, 오케이. 이게 파워업이에요.
빨간색. 하얀색.
초록색.
녹색.
아이고.
보라색. 아이고.
음.
너무 늦어, 늦게 했나?
아이고.
점프. 아이고.
<laughs> 색깔을 바꿔서 남을 죽일 수도 있네.
그렇지, 그렇지. 보너스 스테이지.
아,
빨강색 먼저. 흰색. 아, 오케이.
아이고.
어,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죄송.
아시, 아셨죠?
귀엽다, 일단.
팀워크도 중요한 게임.
흰색. 오케이. 빨강색. 초록색. 아이고.
어, 아, 늦었어. 아!
아이고.
이럴 땐 뛰어줘야 돼요.
저런.
보라색, 빨강색, 흰색, 흰색, 초록색. 아이고.
아! 나 너 이렇게 나 늦지? 바본가?
흰색.
아,
저희가 목숨이 다섯 개거든요.
점프.
초록색. 오케이. 보라색. 빨간색. 아, 죄송. 초록색. 오케이.
점프.
아이고.
점프하라고 했잖아요.
아, 저기에, 아, 저기에 걸리는 거구나.
그쵸, 그쵸, 그쵸.
아하.
다시 흰색.
못 넘어가는구만.
아, 나 그걸 이제 알았어.
보라색, 초록색. 오케이.
점프.
빨강색, 흰색, 초록색. 오케이. 점프, 꾹.
아! 나, 나. 헤.
점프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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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꾹이에요?
네. 아이고, 잘못 먹었어. 죄송.
저런.
또 뭔데?
아이고.
흰색, 흰색, 초록색, 보라색, 빨간색. 오케이. 이게 체크포인트.
잘한다.
점프.
점프, 점프.
또.
흰색. 오케이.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보라색. 아이고.
아!
아, 죄송해요.
다시. <laughs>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
저런, 저런.
괜찮아요.
눈이, 눈이 너무 느려.
이거 실수한 사람이 딱밤 한 개씩 맞기.
흰색.
<laughs>
그럼 저 진짜 저, 저 이마 구멍 나요.
님 닭 초록색. 아이고. 저, 저 보라색. 아이고. <laughs> 쉽지 않아, 이거.
저런, 저런. 아이고, 싫어.
고.
점프가 늦었다.
어!
아이고.
내가 점프를 일찍 했다.
자, 다시, 다시.
와, 신기하다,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아!
아니, 뭐야. <laughs> 누가, 누가, 누가 바꿨어.
어?
흰색.
내가.
아이고.
<laughs>
<laughs> 보라색. 초록색. 아이고.
아! 내가 너무 늦게 했어.
그죠. <laughs>
<laughs>
그냥 죽어도 계속 진행된다는 게 너무 웃긴다.
아이고.
어! 미안해. 미안해.
보라색. 초록색.
아, 이게 이
아이고.
초록색.
알이 붙어있으니까 헷갈려.
아이고, 죽네.
<laughs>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초록색. 흰색.
아!
흰색, 빨간색, 흰색.
흰색. <laughs> 흰색 말하면서 안 해.
뭐야,
보라색.
나 눌렀는데? 아이고. <laughs>
오케이. 보라색. 초록색. 오케이.
아!
<laughs> 앞에, 앞에 거 보다가,
초록색.
보라색!
아이고, 죄송. 흰색, 초록색, 오케이. 보라색, 빨강색, 아이고, 죄송. 깼다.
굿.
깬 거예요?
예.
네.
이거 깬 거예요?
네, 여기가 골이에요.
레벨 일 다시 이인데.
고.
오.
고. 자, 이번에 진짜 잘해볼게요.
네, 저 빨강색입니다.
<laughs> 정신이 한 개도 없어.
<laughs>
이게 뭐야?
흰색, 오케이.
짝짝짝 빨간색, 짝짝짝
빨간색. 아니,
어, 어, 내가, 내가, 내가
보라색,
보라색.
잘못했어. 자, 이번에 진짜 잘해볼게요.
초록색,
흰색 먼저. 흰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아이고.
아!
빨간색, 아이고. 보라색, 아이고, 초록색.
죄송해요. 저 먹, 먹느라 정신없었어.
<laughs>
저런 저런. 앞에도 잘 봐야 된다고요.
초록색, 흰색, 빨간색, 보라색, 아이고.
초록색 먼저 하세요. 저런 저런.
저 먹을 수 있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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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굿.
오.
체크포인트.
보라색,
보라색.
초록색,
초록색, 보라색,
나.
보라색, 아이고. <laughs> 나 했지만 바뀌지 않는 색.
아, 미치겠어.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초록색, 보라색, 흰색. 아이고.
아이고. 보라색 먼저.
그냥 막 죽어, 그냥 막 죽어.
아이고. 다시.
보라색 먼저.
보라색, 초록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아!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얼마나 빨리 해야 되는 거야?
빨리요.
보라색, 빨간색. 아이고. 오, 초록색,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늦었다. 빨간색 먼저.
빨간색.
흰색, 초록색, 아이고, 보라색, 오케이.
아!
에?
빨간색, 아이고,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오, 됐다, 됐다.
Good.
꼴꼴꼴꼴꼴. 대박.
Good, good.
에.
이번엔 좀 그나마 순조롭게 갔다.
우리가 어떻게 한 거지?
어떻게든 됐다.
<laughs> 이것이 바로 한국 사회의 회사 같은
<laughs> 벌레 벌레.
진짜, 진짜.
<laughs>
그 위에 있는 돌 빼갖고 밑에 있는 돌에 괴는 거.
<laughs>
어떻게든 굴러가는 거.
진짜.
어떻게든 굴러가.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
점프.
얼레벌레. 아!
점프하라고 했잖아.
죄송. 죄송.
흰색, 점프, 초록색, 오케이, 점프.
아!
아이고, 내가 점프를 내가 타이밍을
아이고, 보라색, 아이고.
아!
점프할 때 바꾸면 그 죽기가 쉬워요.
아, 진짜. 어, 나, 나 이걸 왜 바꿨냐?
아래로, 아래로 가는 거죠.
에?
네, 아래, 아래로.
어머! 점프를 안 했어.
아이고, 아래가 쉬워요?
아!
위, 위가 쉬워요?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위로 가면은 죽, 죽는 표시가 있는데.
모르겠.
아, 어렵다는 뜻이겠죠?
아!
초록색, 보라색,
아! 아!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아이고, 보라색, 오케이.
아이, 점프! <laughs>
<laughs> 보라색, 초록색, 빨간색.
보라색 먼저 와주세요.
아이고, 죄송.
<laughs>
<laughs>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먹지 말고 그냥 가야겠다.
먹지 말고 가.
내가 자꾸 점프할 때만 생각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나, 나 왜 이렇게 나 느려?
어, 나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위에 뭐 저기 그게 있었네? 커피 같은 거. 어머나.
초록색.
아! 여러분, 제가 죄송해요. 내가 자꾸 죽이네?
자, 빨간색 먼저. 흰색.
갑시다.
아이고.
어, 내가, 내가 자꾸 나,
초록색. 아이고.
초록색.
빨간색, 흰색. 오케이.
오케이. 음.
거기 뭐.
예, 와, 왜 바다.
내가 바보인 거 아니지?
흰색 와주세요!
흰색, 흰색, 흰색.
<laughs> 아, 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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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laughs>
제발 저기만 넘어갑시다.
초록색, 보라색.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보라색, 초록색, 빨간색, 흰색.
보라색, 초록색.
오케이.
오케이. 밑에 사람이 늑보고.
네, 우리 풀피야. 초록색.
오케이, 초록색.
아이고.
아! 여기서 점프가 너무 늦어.
보라색, 보라색. 오케이. 빨간색.
빨간색.
아!
됐어, 됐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했어.
오.
아래로.
순서가 바뀌어서
네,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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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흰색.
흰 곳에서
아이고.
아이고.
다시 뛰어야 돼.
아, 맞아. 흰, 순서가 바뀌어서 다시 뛰어야 돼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흰색. 보라색, 초록색. 아이고. 됐습니다, 됐습니다. 먹고, 오케이.
고.
빨간색. 아이고,
아!
아, 죄송, 죄송.
안 돼, 멀어.
흰색, 흰색.
색. 아, 죄송해요.
아이고, 누가, 누가 바꿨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내가 바꿨는데. <laughs>
흰색 하면서 자기 거 눌러.
<laughs> 마음이 급했어.
보라색.
보라색.
아!
아이고, 왜 점프 못하냐.
보라색 하면서 떨어졌어. 이거, 이거, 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
먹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가야 돼.
이거 한번 해봤어.
뭐, 뭐 같아?
음. 일부러 저기 배치해둔 것 같아요.
아!
가야 돼.
죄송해요. 아.
그러니까 저기에 정신 팔리면은 욕심 부려서 죽고, 어.
못, 어, 맞아. 뭐. 흰색, 오케이.
어?
아이고.
어?
근데 왠지 점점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굿, 굿, 굿.
진짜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 아이고.
저거 어떻게 먹냐고.
저걸 못 먹네.
저건.
먹지 말라는 거지.
아. 밟고 올라갈 수 있나?
오케이.
어떻게 하는 거지?
사, 사람을 못 바꾸면 올라가나?
여러분,
네.
약간 슬퍼졌어.